지금 근데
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세로가 돼 있긴 어떻게
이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렉 걸렸다.
그러니까
777이네.
이렇게 되는데?
돌리는 기능이 없네.
그러면 팬들은 이렇게 보는 건가?
우리 시즌이나 할 수 있어.
아 근데 이거 처음 우리가 가로를 처음 하는 거야.
그럼 우리가 이렇게 할까?
아니 이거지.
보면 되지.
이거지.
아 어떡하지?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.
여러분 반가워요.
안녕하십니까.
진짜 오랜만이다.
아 근데 이거
보니까 마스크 써야겠어.
아니
나도 봐봐.
보니까
나 면도했단 말이야.
나도 봐봐.
나 면도 안 했단 말이야.
제노야 너가 판단해. 나 써야 돼 안 써야 돼?
안 써도 돼.
나 인정받았어.
제노야 나는? 제노야 나는?
아 이거 보지 말고.
제노야 나는?
아니 써야 돼.
제노야 나는?
지금 AK로 보니까 형 써야 돼.
벗었어.
제노야 나는?
4K 아니야?
차일드는 써야 돼.
넌 써야 돼.
나?
아니야, 마크 형 안 써도 돼.
괜찮아?
나 써야 돼?
제노
나 얘한테 진 거야?
자, 제노야 나도 한 번만 볼게.
천러야 써야 돼.
나도 한 번.
나 면도했다니까?
네, 한번 볼게.
천러야 써야 돼.
아 런지야 써야 돼.
나 썼어.
어제 우리가 Chilling in the Youth 그 나왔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사실 그 작년에 딱 1년 전에 Chilling in the Dream 나왔을 때 팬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제 하고 싶다고 했었잖아요.
맞아요. 나 그리고 나 진짜 얘들아, 나 그 Chilling in the Youth 나오고 아 진짜 이거는 하는 게 좋구나 느꼈어.
아니 우리 그때 진짜 진짜 그 바다 갔었을 때 너무 추워갖고 솔직히 진짜 힘들었잖아요.
아니 그 예고편이 나왔어. 그니까요. 아 사실 이건 나오기도 전에 비하인드를 얘기해주자면 그 너무 추워가지고 1박 2일을 했거든요.
진짜
근데 그것도 너무 힘든 거예요. 추우니까. 그리고 또 밖에서 찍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제 1박 2일은 진짜 힘들다 싶고 그렇게 결론을 내렸어요. 근데 예고편을 보고 나는 아 이건 진짜
근데 진짜 예쁘게 나왔어.
아니 그거는 카메라는 진짜 행복하게 나와.
좋다. 꼭 재민이한테 얘기해줘야겠다 싶었어.
우리.
아 오케이.
왜냐면 아니 이게 왜냐면 그때 막 발이 거의 얼 것 같았잖아요.
맞아요.
그때 약간 손가락에 감각이 없었죠.
<laughs> 맞아요. 이게 재밌었어요.
머리부터 발끝까지 다
좀 힘들긴 했는데 막상 나오니까 좋아 보이네.
재밌었어요.
네, 아 그리고 또 저희가 또 4월 5일에 그거 나왔어.
아니 그 나왔어. 나왔어.
드림 스테이지.
아, <laughs> 우리 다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?
또 Beyond
아니 그 드림 스테이지는 진짜 기대할 만한 거 하나 있어.
드림 스테이지.
어떤 거?
아니야, 하나가 아니야.
아니 많지만 근데 내가 너무 너무 좋아하는 거 하나 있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나 있고 레인보우 그런 거 하나 있고 그리고 그거 우리 되게 변한
벌피스.
진짜 불안해 죽을 것 같아.
아니, 좋아, 아니, 내 좋아.
아, 진짜 불안해 죽을 것 같아.
아니, 형은 좀 시원하게
우리 그거 있잖아.
아니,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
그냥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
시원하게 얘기해줘?
아니야.
깔끔하게?
아니, 지성이한테 혼나 이따가.
정확하게
아니, 우리 지금 거의 한 달 남았어.
손 들고 서 있어야 돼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스포는 적당히.
거의 한 달 남았잖아.
네.
근데 시간이 은근 너무 많이 남은 느낌이 들면서도 좀 많이 안 남았거든.
근데 컴백은 이제 20일 정도 남았으니까.
근데
그리고 내 생일 한 거의, 내 생일도 컴백도 한 며칠 전이잖아.
형 생일이 언제였지?
아, 런쥔이 생일?
NCT 드림 컴백이 생일 선물이 어때, 런쥔아?
너무 행복할 때.
괜찮지? 그지?
아니 근데 우리가 스포를 꽤 모르지.
이거 뭐가 내 거야?
죄송.
꽤 오래 전부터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게 해서 약간 스포 타이밍이 너무 빨랐나 싶기도 했어요.
그니까
약간 좀 빨랐어요.
그래서 나중에는 좀 나야.
그만 엉덩이를 차. 누구야?
조금만 좀 참았다 하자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그니까.
아 그리고 어, 아 형은 많이
죄송합니다.
괜찮아.
했어?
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괜찮아.
아,
나 우리 Riding 때 Riding 컴백하기 전 4개월 나 퍼즐 피스 불렀었어.
아니 그런 거 말고.
철러는 좀 적당히 하는 게 좋긴 한 것 같아.
진짜 대박이다.
아 근데 나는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백현 선배님이
그래?
아,
그 뭐지?
슈퍼엠 때?
슈퍼엠 때 그냥 노래를 들려준 거에 대해서 좀 진짜 문화적 쇼크를 받았거든.
나도 솔직히 좀
마크 씨 가만히 계세요. 괜찮으니까.
그런 건 좀 우리 선배님으로서 좀 본받아야 되지 않나라는 반성을 하긴 했어.
너무 멋있었어.
그럴까요?
너무 진짜 멋있는.
여러분, 제가 쿨하게 한번 들려드릴게요.
런쥔아 가자.
가자 런쥔아 가자.
런쥔아 가자.
근데 그
아니면
매니저 형 누나들 놀래켜 주자.
가자!
댓글에 그거 진짜 웃겼어. 마크야 가만히 있어.
그러니까. 네?
아, 진짜 할 뻔했어 지금.
아 근데
하는 거 아니었어?
아, 참자.
아니야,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.
그러니까
그래.
오케이, 내가 할게 그러면.
아 깜짝아. 아,
저 이번 타이틀곡이
진짜 진짜 재미도 없었어.
야, 이게 더 별로야. 야, 오늘 왜 그래?
오늘 왜 이래?
진짜 재미도 뻔했어 좀.
이게 더 별로야.
야 이때 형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화낸다니까?
오늘 왜 이래?
나 이제 무서워.
아니 왜 그래? 형 변했어.
살벌해.
그러니까 이제 좀 조심스러워졌어.
다 죽었어.
잘못 얘기하면 이제 약간 많이 혼나잖아 우리가. 좋은 말로 이렇게 다듬어 주잖아. 좀 무서워졌어.
얼마? 2주? 3주? 2, 3주?
2, 3주.
2, 3, 2.
남았으니까 준비. 뭐 컴백도 컴백인데 나는 항상 이제 우리가 Beyond LIVE를 몇 번 해봤었잖아요.
네.
근데 난 이번 Beyond LIVE가 너무 뭐라 해야 되지?
Oh yeah.
지금 준비하는 과정이지만 전 되게 좋았어요. 왜냐면 우리 막 여기에서 회의도 했었잖아요.
Oh yeah.
맞아,
맞아요.
이건 뭐 말해도 그렇죠.
맞아.
회의도 했었으니까.
이미 얘기했잖아.
지성 씨, 아니 지금 왜 갑자기 존댓말을 해요?
<laughs> 왜 갑자기 내 얘기?
아니, 왜 갑자기 존댓말을 너무 어색해요.
새삼스럽게
왜냐면 이제 3살 차이, 2살 차이도 이제.
와,
와, 예, 그런 사람이다.
진짜 시즈니분들 이 클립 꼭 편집해서 올려주세요. 저희가 이거 갖고 지성이한테 보여주게요.
그래? 아무튼 근데 이번 그 Beyond Live 때 되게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
맞아, 나도 진짜 그랬어.
근데 약간 Beyond Live 느낌이 아닐 수.
진짜 아니긴.
Beyond Live가 뭐예요?
아, Beyond Live라고 너 했던 거 있어요.
아.
근데 약간 이번이 약간 그거예요. 온라인이면서도 오프라인이면서도 이게 뭘까?
맞아.
약간 이런 느낌.
근데 뭔가 제작 방면으로 봤을 때 난 진짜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좋았어. 제일 다양하고 지루할 시간이었고.
좋았어. 되게. 근데 진짜 런쥔이 말처럼 나도 솔직히 동의하는 게 약간 역대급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.
Yep. 어.
좋았어.
런쥔 씨는 어떤 무대가 제일 기대돼요?
요요요.
Yo yo.
뭐 우리의 타이틀곡 이번에
타이틀곡. 제목이 뭐예요, 제목이?
그거 안 나왔잖아.
그거 안 나왔니?
나 지금 얘기할 뻔했어.
그냥 Glitch Mode라는 것만 나왔어.
아, 얘기하지 마, 얘기하지 마.
그것만 나왔어 진짜.
나올 것 같아 지금 불안불안해.
아 진짜 왜 이렇게 불안하지?
멈춰.
은근 이게 어렵다.
Glitch Mode가 무슨?
아니 해찬이 형 계속 유도를 한다니까 이거.
그러니까 Glitch Mode가 뭔데?
Glitch Mode가 이번에 그 컨셉의 제목이 나온 거야.
컨셉의 제목인 거야?
앨범 그 이게 Glitch Mode.
아니 나 진짜 모르겠는데 컨셉의 제목이 뭐지? Glitch Mode. 아.
야!
진짜 얘 왜 이래 진짜.
아, 진짜 왜 그러지?
누가?
너요.
아니 그냥 의미 넣어서 Glitch Mode.
빨리 빨리 사과해.
그만해.
그치 그치 않아?
Glitch Mode.
이렇게 할 수도 있고.
어허. Glitch Mode.
이렇게 할 수도 있고.
예.
그치.
Glitch Mode.
아 그렇게 할 수도 있고.
뭐 그렇게 할 수도
의미 넣어서 우리 앨범 제목을 얘기한 거.
앨범 제목.
댓글 다 읽어볼래?
왜 이렇게 큰 상황을
누가 길치 모드라고 해서 그게 안 잊혀진대.
Glitch Mode. 어 괜찮다.
길치 모드.
Glitch Mode.
Glitch Mode. 밥 먹었어?
아니요.
이제 이거 끝나고 밥 먹을 예정.
회사에서 밥 안 줘요.
아 맞아, 우리 배고픈데 우리 매니저.
저 아무 말 안 했어요. 해찬이었습니다, 여러분.
네, 저 해찬이에요.
매니저 형이 밥을 안 사줘.
커피는 잔뜩 먹였는데. 뭐야, 맞잖아. 밥 맞잖아.
봐봐.
알아, 그냥 얘기한 거야.
우와.
안 먹여주겠니?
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?
쌍쌍
밥 사주세요.
배고파요.
밥 사주세요.
배고파요.
제노 요즘 어떻게 지냈어?
TMI.
TMI.
다 똑같지 않나요?
솔직히 똑같긴 해.
연습실 숙소.
그만 엉덩이를 차.
연습실 녹음실 연습실 숙소. 근데 저희의 지금 일상은 다 또 비슷할 거예요. 왜냐면 계속 연습도 하고 뭐 라이브 연습도 하고 뭐 안무 연습도 하고 뭐 새로운 것도 배워야 되고 뭐 준비해야 되고 무대도 새로운 거 만들어야 되고 뭐 옛날에 했던 거 다시 꺼내와서 끄집어내서 다시 연습해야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.
비슷. 숙소,
어떤 거?
어떤 거?
아, 그건 나중에 확인하세요.
그런 게 있었어?
옛날에 거 있었다고?
왜냐면
아, 그 Hello Future?
아니야, 그래봤자 저번 연도야.
옛날 거 있다고?
아, DVD.
근데 쇼케이스 때 우리 추잉검 했으면 진짜 미쳤다. 미쳤겠다. 그지?
야, 그거 얘기하면
우리 이제부터 스포하는 사람 100만 원.
아니 진짜.
아니 추잉검 안 하잖아.
추잉검 안 해?
그거 스포한다면서요?
추잉검 하잖아.
안 한다는 걸 스포한
아니 우리 추잉검 리믹스 버전 하잖아.
이게 지금 뭐 하는
이게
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
우리가
Goddamn, you're so fine.
아 진짜 우리가 분명히 이걸 키기 전에 다 같이 알아들은 것처럼 그래 스포하지 말자.
We don't fire.
아 그래? 그런 거 있었어?
아, 우리 스포했어?
우리 스포 안 했는데?
근데
아니 추잉검 안 하는 게 스포야?
어.
아 스포야?
그렇네. 추잉검 안 하는 거 스포야. 아, 추잉검 해요.
아 이제
알겠어.
여기까지 하자 진짜로.
네.
마지막 경고였어요.
런쥔이 화난다. 런쥔이 화났어 지금.
화난다 진짜.
아니면 무대를 보시는 팬분들은 재미가 떨어지잖아. 여기서 진짜 그러면은.
갑자기 몸 커진다고 이렇게.
아 근데
뭐야 왜 이래?
이번
그냥 나도 뮤비 좀 기대돼.
나도 기대돼.
은근 추운 곳에서
아니
그때도 추웠네.
아니 우리 겨울에 찍었잖아. 우리 겨울에 찍었으니까 추운 건 당연한 거야.
우리 스튜디오에서 찍지 않았어?
겨울에.
겨울에 찍었잖아.
난방 너무 세게 틀어서 더운 걸로
그만! 다시 그러면 근데 이 얘기 꼭 하고 싶다. 갑자기 생각났어.
Yeah, that's right.
그 우리가 또 굉장히 막 그런 것도 조심하고 있어요. 되게 아무도 감기도 안 걸리고 되게 좀 철저하게 조심히 하는 것도 엄청 지키고 있어요.
그쵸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.
건강하세요.
우리 7명 굉장히 건강하기 때문에 이 건강함이 당연한 게 아니더라고요.
우리 진짜 건강하자.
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아무도 아프지 말자.
우리 그 한 박스씩 있잖아. 한 박스.
아프지 말고.
우리 만날 때마다 코.
한 박스씩.
그 중에서 누가 제일 빡세게 해?
제노더라고.
아니야.
아니 제노 진짜 그게 없어져. <laughs> 그게 요만한 게 진짜 분명히 손에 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없어지더라고. 그리고 제노는 그걸 터득했대. 더 잘 들어갈 수 있는.
나는 약간 그거 진짜 반만 들어가도 죽을 것 같아.
건조할 때면 진짜 미치겠어.
야, 코피 날 것 같아 이거.
진짜 방법이 있어요.
아니 근데
아 귀여워. 얘 터득했다니까?
아니 근데 좀 계속 뭔가 욕심 내고 싶어.
나중에 제노가 가이드 영상 찍어서 올려.
대각선 45도 그대로 쑥.
스텝 1
천러는 승부욕 생겨.
네, 아무튼 여러분 모두들 건강 조심하셔야 우리 또 컴백했을 때 또 다양한 방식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요.
맞아요. 이거
아니 재민 씨 이번 컴백 기대되는 거.
이제 음악 방송 활동을 하며
네.
네.
어떤 걸 먹을지.
역시 지금 재민이 배고파요 지금.
아, 우리 지금 다 배고파요.
우리 지금 배고파요.
상당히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. 저희 또 앨범 중에 또 뭐 어떤 곡을 또 뭐 이렇게 이쁘게
네.
만들지.
만들지.
네.
네.
오케이.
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.
이번에 녹음도 되게 열심히 했잖아요.
괜찮죠? 어때요?
좋았어요, 좋았어요.
좋았어요.
우리 이번에 녹음도 아무튼 진짜 얘기할 거 너무 많은데 뭐 진짜 수록곡 하나하나부터 다 얘기하고 싶긴 하지만 아무튼
지금
얘기해줘?
네.
아니야.
아무튼 자주 찾아올게요.
옷 색깔 런쥔이 빼고 다 맞췄어?
너 저번에도 그러더라?
설마.
약간
아니 진짜 얘 저번에도 그랬어. 아 근데
런쥔이와 아이들.
검정색을 많이 안 입긴 해.
맞아, 나 진짜 거의 다 하얀색이야.
저번에 검정색 옷을 입고 왔는데 런쥔이가 와 나 오늘 뭐라 그랬지? 오랜만에 검정색 아, 처음으로라 했나?
처음으로
앞으로 우리가 런쥔이한테 맞추자.
그래.
그럼 내가 검은색 입어야지.
역시
<laughs>
검정.
네, 그래서 거기까지였어.
드림쇼가
드림 스테이지도 진짜 굉장히 재미있게 다양하게 짰으니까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 믿겠습니다, 여러분.
That's right.
네.
맞아요.
좋아요.
Oh yeah!
뭐 언제 바꿨냐?
뭐가?
자리.
원래 이랬어.
밥 먹으러 갈까?
예.
네, 저희는
밥 먹으러 갈게요.
저희는 밥 먹고 하도록 하게.
밥 드세요.
지성이가 꺼주세요.
지성이가 꺼주세요.
안녕.
지신이 바이.
안녕.
안녕.
아니 한번 가까이 갖고 와줘. 한번 가까이 갖고
안 돼.
나도 자신 없는데.
아, 그럼 아, 나 면도했단 말이야.
그래.
아니야, 내가 안 돼, 내가 안 돼.
아, 나 면도했단 말이야.
봐봐.
나 진짜 오랜만에 잠깐만.
아, 줘봐. 봐봐.
잠깐만.
가까이 간 다음에 가봐. 가봐, 어디 한번 봐봐.
여러분, 바이!
아니야, 가봐봐.
알겠어.
알겠어. 안녕.
면도. 여러분 바이.
보여.
안녕, 저 제노예요.
안녕.
야.
우와, 이거 한번 해봐. 이렇게만 해봐. 이렇게만 해봐.